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과 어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번을 보면 다음 영영풀이에 알맞은 단어를 보기에서 찾아 첫 번째 칸에 쓰고 두 번째 칸에는 우리말 의미를 쓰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박스를 보면 총 열두 개의, 열 개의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한번 읽어보고 네, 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합시다. Okay, now I'm going to read the words and you guys repeat after me, okay? Spender, spender, receipt, receipt, donate, donate, effort, effort, balance, balance, budget, budget, refund, refund, allowance, allowance, majority, majority, remaining, remaining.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차근차근 분석해 보도록 합시다. Okay, number one, hard work that you do when you are trying to achieve something 이라고 되어 있죠. Hard work, 어려운 일인데요. That you do, 너가 하는 어려운 일이래요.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언제 하는 거냐면 when you are trying to achieve something. Achieve 하면 뜻이 뭐죠? 네, 성취하다라는 뜻이죠. 네, 당신이 뭔가를 성취하기 위해 노력할 때 당신이 하는 어려운 일이래요. 자, 그러면 박스 안에 단어들 중에 우리가 의미를 배우진 않았지만 어떤 단어인 것 같아요? 네, effort. Effort라는 단어는 한 번쯤 들어본 적 있죠? 네, 노력이라는 뜻입니다. Number two, someone who spends money. 그 돈을 소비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who부터 money까지가 앞에 someone을 꾸며주고 있는 거죠. 돈을 소비하는 사람 누굴까요? 그 spender. Spender 하면 뭐 돈을 쓰는 사람이겠죠? 소비자 정도로 해석하면 될까요?
돈을 쓰는 사람. Number three, to give money to a group that needs help. To give money, 돈을 주는 건데 누구한테요? To a group. 어떤 그룹한테, 단체에게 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단체냐면 that needs help 가 뒤에서 a group을 꾸며주고 있죠. 네, 도움이 필요한 단체에 돈을 주는 것 뭘까요? 기부하는 거겠죠. 그래서 박스 안의 단어 중에 네, donate 하면 기부하다라는 뜻입니다. Number four, money given by parents to a child regularly that the child can spend. 자, 돈은 돈인데 어떤 돈이냐면 given부터 regularly까지가 앞에 꾸며주고 있어요. 어떤 돈이냐면 given by parents. 어, 부모에 의해 주어진 돈이에요. 여기에서 given 하면 피피 형태죠. give의 피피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다가 아니라 네, 주는, 주는 것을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받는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To a child regularly. 정기적으로 자녀, 어, 아이들에게 주어지는 돈이에요. 그런데 자, 여기서 단어 또 regularly라는 단어 알아둡시다. 네, 정기적으로 뭐 이런 뜻이겠죠. 규칙적으로. 그리고 that부터 spend까지가 또 앞에 money를 꾸며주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That the child can spend. 그 아이들이 쓰는 돈이에요. 아이들이 쓰고 또 부모에 의해서 아이들에게 정기적으로 주어지는 돈. 어떤 돈일까요? 저 용돈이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용돈이란 단어가 어떤 거일 것 같아요? 그렇죠. allowance, allowance, 용돈이란 뜻입니다.
Number five. Sum of money which is returned to you. Sum of money. Sum 하면은 네, 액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 sum of money, 돈의 액수래요. 그런데 what is returned to you 하면 앞에 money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어떤 돈이냐면 너에게 돌아가는 돈이래요. 당신에게 돌아가는 돈. 그래서 return 하면 돌아가다라는 뜻인데 돈은 스스로 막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돌려지는 거겠죠. 그래서 수동태가 쓰였습니다. 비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요. 그러면 당신에게 돌려지는 돈은 뭘까요? 그렇죠. 뭐 환불하는 거겠죠. 환불. 그래서 refund 라는 단어가 환불이란 뜻입니다. Number six. Most of the people or things in a group. Most of 하면은 대, 대부분의 이런 뜻이죠. 그 단체 안에 대부분의 사람들이나 뭐 대부분의 물건들이래요. 그러면 어떤 단어가 알맞을까요? 네, majority. Majority 하면은 대다수의 이런 뜻입니다. 다수의라는 뜻이에요. Number seven. The amount of money you have in your bank account. 단어 먼저 살펴보면 amount 하면 양이란 뜻이고요. 그리고 bank account 하면은 은행 계좌를 말하는 거예요. The amount of money, 돈의 양인데요. You have in your bank account, 당신의 은행 계좌에 갖고 있는 돈이래요. 그래서 you have in your bank account가 앞에 네, money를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은행 계좌에 있는 돈은 어떤 단어를 뜻하는 걸까요? 그렇죠. 이 단어 처음 배울 것 같은데 balance 하면은 네, 잔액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뭐 밸런스라고 많이 하죠. 그래서 균형이란 뜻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잔액이란 뜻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Number eight. An amount of money that a person or company can spend. 돈의 양인데 that부터 spend까지가 앞에 또 money를 꾸며주고 있겠죠. 어떤 돈이냐면 that a person or company can spend. 사람이나 회사가 소비하는 돈의 양이래요. 자, 그럼 뭘까요? 네, budget이라는 단어가 어울리겠죠? Budget 하면은 예산이란 뜻입니다. 예산이 있어야지 사람이나 회사가 돈을 쓸 수 있는 거겠죠? Number nine. A piece of paper that shows you have paid for something. A piece of paper. 그 종이 한 조각인데요. 어떤 종이냐면 that부터 something까지가 앞에 paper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That shows, 보여준대요. 네, 뭘 보여주냐면 you have paid for something. 너가 뭐에 대해서 지불했다는 것을 보여준대요. 여기에서 네, paid for에 밑줄 좀 그어보고요. Pay for 하면 뜻이 뭐죠? 네, 뭐뭐를 지불하다라는 뜻이겠죠? 뭐뭐를 지불하다. 그래서 당신이 뭔가를 위해 지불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종이 조각 뭘까요? 그렇죠. 영수증이겠죠? 영수증이라는 단어는 receipt. 그래서 영수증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하나 알아둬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이 receipt의 발음인데요. 어, 영수증의 이 영어 단어에서 P 발음이 묵음이에요. 발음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발음이 receipt입니다. Receipt. Okay, the last one, number ten. Left over after a part part has been taken, used, or lost. Left over 하면은 남은 것이란 뜻이에요. 남은 것인데 언제 남은 거냐면 after a part has been taken, 어떤 부분이 가져가지거나 used, 사용되어지거나 or lost, 잃어버린 후에 남은 것이래요. 여기서 문법 하나만 보고 갑시다.
네, 비동사 taken 그리고 계속 연결돼서 비동사 used or로 묶여져서 비동사 lost. 자, 이거 보니까 어떤 문법이 떠올라요? 네, 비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 수동태예요. 그리고 하나만 더 보면 여기 has 플러스 다 been이 피피 형태죠. 이것은 뭐죠? 네, 현재 완료죠. have 플러스 피피인 현재 완료입니다. 자, 부분이 어, 가져가지거나 사용되어지거나 잃어버린 후에 남는 것이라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네, 남아있는 것은 remaining 이라는 단어뿐이 없네요. 그래서 답은 remaining입니다. 그러면 뜻은 남아있는 이란 뜻이에요. 네, 그러면 B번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A, B, C의 문맥상 알맞은 어휘로 짝지어진 것은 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먼저 한번 볼까요? Do you receive allowance or suggestions from your parents? 자, 단어부터 봅시다. 음, receive 하면은 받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까 allowance 하면 뜻이 뭐였죠? 그렇죠. 용돈. Suggestion 뜻이 뭘까요? 네, 제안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당신의 부모로부터 용돈을 받습니까? 아니면 제안을 받습니까? 아직은 무슨 내용인지 모르니까 어떤 게 답이 될지 모르니까 한번 넘어갑시다. No matter how little or how much money you get, you need to make some effort or donations to spend it wisely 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서도 간단하게 네, 의미만 좀 알아놓고 갑시다. No matter how 하면은 해석을 비록 얼마나 뭐뭐 할지라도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비록 얼마나 뭐뭐 할지라도.
So no matter how little or how much money you get, 당신이 얼마나 적은 돈이나 아니면 뭐 얼마나 돈을 받는지 바, 받을지라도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You need to make some effort, donations to spend it wisely. You need to, 당신은 뭐뭐 할 필요가 있대요. 뭐 할 필요가 있냐면 아까 effort 뜻이 뭐였죠? 네, 노력이란 뜻이었고 donation 하면 네, 기부라는 뜻이었죠. 당신은 노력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기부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네, 아직은 몰라요. 그런데 뭐 하기 위해서? To spend it wisely. 그것을 현명하게 쓰기 위해서. 자, 여기에서 to부정사 동그라미 한번 해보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는 to부정사는 무슨적 용법이었죠? 네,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서. 네, 그리고 wisely 하면은 현명하게란 뜻, 지혜롭게라는 뜻입니다. 자, 돈을 현명하게 사, 아, 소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할까요? 기부하는 것이 필요할까요? 자, 여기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Create a balance or budget. 아까 balance 하면 뜻이 뭐였죠? 네, 잔액이란 뜻이었고요. Budget 하면 예산이란 뜻이었죠. 자, 잔액을 창조하세요 라고 말할까요? 예산을 창조하세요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이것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It's like a roadmap for where your, where your money will go so that you can make your allowance work best for you. It's like a roadmap. Roadmap 하면은 도로 지도를 말하는 거죠. It's like a roadmap. 도로 지도와 같은 거예요. For where your money will go. 당신의 돈이 어디로 갈지에 대한 도로 지도와 같은 것입니다. So that, 우리 이거 중요하다고 지난번 과에서 배웠는데 기억 하나 한번 살펴봅시다. 자, so that 다음에 you와 같은 주어, can과 같은 동사가 나오네요. 이게 뜻이 뭐라고 했었죠?
그렇죠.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뜻이었죠. 그 다음 또 중요한 문법이 또 나왔어요. 지난과에서 중요하다고 많이 강조를 했는데요. 우선 여기 한번 밑줄 좀 그어볼까요? Make your allowance work. 밑줄 좀 한번 그어보세요. 자, 이 부분 보니까 떠오르는 문법이 있나요? 네, 한번 어떤 문법이 떠올라야 하냐면 그 사역동사 make가 떠올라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 번만 어, 복습해 봅시다. Make 뒤에 뭐가 나오죠? 저 목적어, 그 다음 목적 보어가 나왔죠? 자, 그러면 지금 밑줄 친 곳 make your allowance work 해서 목적어 어디 있나요? 그렇죠. Your allowance가 목적어고요. 목적 보어는 work입니다. 그럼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가 나왔을 때 해석은 어떻게 했죠? 네, 목적어에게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게 하다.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을 했었죠. 그러면 해석을 한번 하기 전에 자, work라는 단어도 좀 따로 알아둡시다. work라는 단어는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단어가 일하다라는 뜻이지만 여기에서는 일하다라는 뜻보다는 네, 효과가 있다라고 해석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효과가 있다. 그래서 make your allowance work 하면 너의 용돈이 work best for you. 너에게 가장 효과가 있게 만들다. 뭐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럼 마지막 문장만 다시 해석해 볼게요. It's like a roadmap for where your money will go, so that you can make your allowance work best for you. 당신이 당신의 용돈을 가장 효과 있게 만들기 위해서 그 당신의 돈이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그런 도로 지도와 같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자, 돈이 소비가 어디서 가장 효율적으로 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도로 지도와 같은 역할은 잔액일까요? 예산일까요? 그렇죠. 예산이겠죠. 그래서 C번의 답은 budget이 맞는 것 같고요.
그러면 예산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돈을 현명하게 사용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까요? 기부를 해야 될까요? 노력을 해야겠죠. 그래서 B번의 답은 effort가 맞는 것 같고요. 그럼 제일 첫 번째, 당신은 용돈을 받습니까? 제안을 받습니까? 어떤 단어가 의미상 적절하죠? 그렇죠. 용돈이라는 단어가 내용상 적절한 단어겠네요. 그래서 답은 allowance, effort, budget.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